자, 이 햄버거가 일반적인 시중의 햄버거가 아니고 거의 직접 즉석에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주 확실히 다릅니다, 맛이. 맥도날드나 버거킹에서 먹을 수 없는 그런 미국에서 먹던 그 맛입니다. 예. 압구정동 멜츠버거. 이틀 전에 그 퍼팅 필드 레슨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죠. 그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또는 질의를 많이 해주셨는데, 제가 그 부분을 좀 보충 설명을 조금 드리고자 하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. 우선 객관적으로 퍼팅에 대해서 뭐 여러 궁금한 점, 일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두 가지 좀 확인을 하고 넘어가고요. 두 번째로는 제가 어떻게 숏 퍼팅이나 미들 퍼팅을 확도가 높게, 원래는 제가 3 퍼팅을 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의외로 숏 퍼팅이나 아니면 미들 퍼팅 성공률이 이제 높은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질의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보충 설명을 드리는 건데, 자, 우선 퍼터는 블레이드와 mallet이 있잖아요. 이 블레이드와 mallet이 있는데 전 세계의 이 프로 골퍼들 분석을 해본 결과 블레이드보다는 mallet 퍼터를 쓰는 분들의 우승 확률이 조금 더 높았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블레이드보다 mallet이 기능적으로 좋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. 하지만 분명한 거는 점점 더 투어 프로들이 블레이드에서 mallet으로 조금 넘어가고 있는 추세다. 좀 이렇게 보여지고요.
이 볼에다가 줄을 긋고 정확하게 이렇게 조준을 해 놓은 다음에 거기에 퍼터를 맞추고 정확한 계산에 의해서 퍼팅을 하는 이 스타일을 분석적 방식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분석적 퍼팅이라는 건 뭐냐면 정확한 계산하에 퍼팅을 넣는 거죠. 그 다음에 직관적인 퍼팅이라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. 직관적 퍼팅은 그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이 퍼팅을 하면서 한 번도 줄을 긋는다든가 어떤 거를 구체적으로 계산한다든가 그런 거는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냥 직관적으로 딱 봐서 바로바로 퍼팅을 하는 거죠. 이런 선수들의 대표적인 선수가 로리 맥길로이, 조던 스피스, 이런 선수들이 직관적인 퍼팅을 하는 선수들이에요. 자, 이것도 그러면은 이 전 세계적인 선수들이 분석적 퍼팅을 하는 선수들과 직관적인 퍼팅을 하는 선수들 중에 우승 확도, 그러니까 퍼팅의 성공률이 어느 게 더 높냐 하면 직관적인 퍼팅을 하는 선수들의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전 세계적인 선수들이 직관적인 퍼팅을 하는 선수들의 성공률이 높다고 해서 모두 다 직관적 퍼팅을 하라는 얘기는 당연히 아니죠. 하지만 이제 제가 그날 이 필드에서 보여드린 그 퍼팅 방식은 완전히 직관적 퍼팅 방식입니다. 그러니까 볼에 줄을 긋고 그 라인을 정확하게 이렇게 선수들처럼 거놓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퍼팅을 하는 방식이 아니라 공의 그 앞에 에이밍 스팟, 그러니까 20cm 안에 그 어떤 티끌 모양이나 아니면 자연물들, 그걸 찍어 놓고 직관적으로 연습 스윙을 거의 안 하고 빨리빨리 하는 겁니다. 연습 스트로크를 안 하고 바로 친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첫 스트로크를 했을 때에 그게 정답이라는 거죠. 그날 제가 이 퍼팅을 이렇게 보여드린 그 방식은 쓰는 이 <clears throat> 툴은 mallet형이었고요. mallet형 퍼팅을 주로 하는 방식은 분석적 방식이 아니라 완전 직관적 방식이었어요. 예, 그거를 우선 알려드리면 왜 그런 댓글을 써주셨는지 이제 이해 갈 거예요. 왜냐면 거기에 댓글을 써주신 분들의 말씀이 뭐냐면 프로님 엄청나게 빨리 치시던데 왜 이렇게 빨리 치십니까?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퍼팅의 승률이 높은 선수들은 빨리 칩니다. 시간을 끌지 않아요. 그립을 꽉, 그립을 견고하게 잡는 거는 숏퍼팅입니다. 한편으로 그립을 꽉 잡지 않고 부드럽게 잡는 거는 주로 롱퍼팅이에요. 그러니까 거리감을 요할 때는 그립을 부드럽게 잡고, 자, 두 번째로는 꽉 잡을 때는 거리감은 필요 없이 방향감 위주로, 방향 감각 위주로 칠 때는 꽉 잡아야 됩니다. 여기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, 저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꽉 잡지 않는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햄버거도 먹으면서 햄버거를 먹을 때 햄버거를 이거를 꽉 잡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네, 햄버거가 구겨지겠죠. 그죠? 살살 잡고 드셔야 될 겁니다. 그러니까 마치 햄버거를 쥐었다 생각하고 퍼팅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깨 스트로크 위주로 퍼팅하는 연습을 하시되 꽉 잡으면 그만큼 손을 많이 쓰게 돼요. 손을 많이 안 쓰기 위해서 부드럽게 잡는 겁니다. 꽉 잡지 않고요. 자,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죠? 제가 여기 와서 이걸 먹어보고 다른 곳을 안 갑니다. 맥도날드나 버거킹을 안 가요. 어? 아니, 여기서 미국 맛입니다. 뉴욕에서 먹던 그 맛입니다. <laughs> 미국에서 오신 분을 제가 만나 뵀네요. 우리 구독자님이신데 미국에서 또 오신 것 같아요. 이 햄버거 드시러. 자, 그러면 어디까지 얘기를 했죠? 이 그립을 잡으실 때 꽉 잡지 마시고 느슨하게 잡으세요. 느슨하게 잡으면, 꽉 잡으면은 헤드가 이렇게 돼요. 근데 느슨하게 잡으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힘이 빠지게 되면 이렇게 잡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나의 클럽과 이 왼손이 하나의 축을 이루게 돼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강조를 하는 게 왼손, 왼팔, 왼어깨의 그 리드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. 이 퍼팅에서도 똑같습니다. 똑같기 때문에 제가 이걸 우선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우선 제가 숏 퍼팅이나 미들 퍼팅의 성공률이 높은 이유는 그 중에 하나는 그 왼손을 축으로 해서 퍼팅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왜 숏 퍼팅의 성공률이 그렇게 높았느냐? 한마디로 말하면 왼손을 정확하게 축을 이루면서 퍼팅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예를 들어서 내가 퍼팅을 할 때 여기에서 힘을 꽉 주게 되면 이렇게 코킹된 상태가 유지가 되죠. 이 힘을 빼게 되면 얘가 이렇게 약간 스퀘어가 되게 돼요. 이렇게. 그러니까 레벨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왼손의 이 연장선상이 이거의 샤프트의 일직선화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왼손을 방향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갖고 여기서 퍼팅의 어드레스를 했을 때 최초 발생된 이 기본적인 이 각도 1, 2, 3, 1, 2, 3 이 각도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왼 어깨, 왼팔, 왼손, 그 다음에 왼쪽에 이 샤프트를 중심으로 해서 저는 퍼팅을 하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방향이 정확한 거죠. 왜 그러냐면 어차피 이 골프라는 거는 뭐 어떤 분들은 뭐 오른손으로 방향을 잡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 왼손이 골프에 샷을 하든 스트로크를 하든 퍼팅을 하든 아니면 스윙을 하든 이 왼손이 방향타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쉽게 말하면 자동차로 말하면 왼손이 핸들을 쥐고 있는 거예요. 예, 오른손에는 기아 변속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왼손의 이 방향을 확실하게 잡아주려면 이 왼손을 축을 중심으로 해서 퍼팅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럼 도대체 손의 힘은 어떻게 빼느냐, 어떻게 연습을 하느냐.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햄버거를 드실 때 이걸 꽉 잡지 않고 살살 쥐게 되잖아요. 3finger로. 그래서 3 fingers drill이라고 이걸 다 5개의 손가락을 다 꽉 잡는 게 아니라 손가락 3개만 이렇게 잡고 2개는 잡지 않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그러면 손의 쓰임은 줄어들게 되고 이 어깨에 이 스트로크만 작동하게 됩니다. 손은 덜 쓰게 되고요. 그래서 손의 쓰임은 줄어들게 되고 어깨의 회전으로만 스트로크를 하게 되는 이 연습법입니다. 이거를 two fingers drill 또는 three fingers drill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방법을 말씀드리면 손가락 3개만 잡으시고 흔들어 주세요. 자, 이거 왜 그렇게 하냐면 이 three fingers drill을 하다 보면 얼마나 우리가 퍼팅을 할 때 꽉 부들부들 떨면서 퍼터를 잡고 있는지 금방 깨닫게 될 겁니다. 가능한 한 손의 쓰임을 줄이고 몸의 큰 근육의 쓰임을 올리는 만큼 정확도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. 비거리도 좋아지고. 그래서 이 손의 쓰임을 줄이려면 손가락 2개로 잡고 또는 3개로만 잡고 퍼터를 흔들어 보는 겁니다. 그러면은 얼마만큼 우리가 평소에 정말 손으로만 이게 퍼팅을 했는지 금방 알게 돼요. 그래서 이 three fingers drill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.